수비, 수비, 수비! 리바, 리바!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백해, 백해! 백해, 백하세요!
어이구.
Nice, nice!
와.
앞에, 앞에 보고, 친구, 친구 이름이 모르겠는데.
형이 모르면 내가 볼 때
리바! Nice! 뛰세요! 뛰어!
얘는 오늘 없어.
오! 와! 뭐야! 뭐야! 경호야! 잘못한 거지?
친구야! 야, 너 이름 뭐야?
잘했겠지, 쟤네
앞에, 앞에 잡고! 너무 잡고!
오! 이게 왜? 잘해주네, 다행이다.
Nice, nice! 공대야! 뛰어나가! 아, 진짜 너무, 너무 좀.
진짜 많이 뛰어. 정말 많이 뛰어.
어? 어, 더블 아니야?
Nice!
Let's go! Let's go!
뛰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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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공대야, 있어!
와, 진짜 높다.
Nice 비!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막혔다, 막혔다! Nice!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Let's go!
가자!
앞으로!
앞에 또 있다, 또 있다!
Outnumber, outnumber, outnumber!
승호, 승호, 승호.
공을 빨리 줘야 돼! 공을!
오. Wow.
Back, back, back!
너는 쟤 더 잘해. 쟤 더 잘해.
오.
체력도 더 좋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요, 집중!
선수한테서 공을 뺏어내다니 대단한데.
치명상이거든.
와, 패스 좋다. 와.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Nice, 수비 됐어요, 수비 됐어요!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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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이거.
아름답네, 아름다워.
문어예요? 아, 잘한다. 와. 예. 오. 인텐.
아니, 비었, 네.
오.
아까비.
나이스! 와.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아, 까비, 까비. 수비 좋다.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수비 진짜 좋다. Nice, nice, nice!
<laughs> 아. 아유.
우와, 뭐야. 아, 이거 까비. Wow! Nice.
레이저네, 레이저.
오, 빨라, 빨라, 빨라. 3점, 3점. 아, 까비, 까비.
부자라.
3점짜리, 3점짜리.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리. 안 온다, 안 온다.
저런 거 주면 다 넣지.
Good shot.
나이스! 네네네네.
이렇게 멀리 있으면 다 넣지. 그지 형님? 아직 파악이 못했나. 한 발자국만 뒤에 있어도 좋겠지.
Nice, 같이요. Nice 비.
와! Good shot! 좋아, 이게 베니악스지.
선수 교체 원래 지금 할 수 있는 타이밍 아닌데, 원래.
얘 제가 많이 못 뛰어가지고.
아, 수비 완벽해, 아주.
Nice cut, nice cut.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요. Nice, nice. Nice, 수비 좋다. Nice!
Good! 아, 수비 오진다, 오죠.
아, 잘했다, 잘했다.
오죠, 오죠. 동정 파이팅! 오지는 거야, 오죠.
아무나 줘도 돼, 아무나.
아무나 줘도 돼, 리바운드! 한 번 더!
One more time. 아이고.
리바운드!
또 리바운드?
점프.
뭐야.
점프볼이에요, 점프.
파울이네, 파울.
파울, 파울, 파울. 공 받아줘, 공 받아줘, 공 받아줘.
왜 패스 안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와!
Nice block!
와! 정말 10대 대박인데?
여기서 float를.
어?
잡으면 안 돼, 먼저 잡으면 안 돼. 패스를 주던지 드리블을 치던지 해야 돼.
응?
완벽한데. 베니악스 정석도 되겠다. 센터나 이렇게 되네. 하긴, 2번, 3번, 4번 다 있구나. 근데 또, 원래 5번만 없었구나. NBA 가면 저 사람 가져. 아니야, 아니야. 동진이 오면 난리 나니까. 최강이야, 최강. 내가 봤을 땐 최강이야.
우리 볼이지, 우리 볼이지.
우리 수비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 되게 잘하는데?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이건 뭔가요? 아, 드리블 오지구야. 드리블 오지구야. 아, good shot! 뭐 쫓겨준 것 같아, 이걸로.
3점, 3점.
경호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침착하게 이기면 되는데.
리바운드!
흥분하지 말고 수비하라!
아! Good shot, good shot!
수비 하나, 수비 하나!
20점, 20, 20, 24점.
아이, good shot.
벗어나구만.